늦은 밤 한 호텔로 들어서는 여자. 비슷한 옷을 입고 한 곳에 모인 그녀들은 남자 앞에서 갑자기 개 흉내를 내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그곳에 모인 여자들은 서로 몸싸움을 벌이기 시작하는데
好了，卡了。都可以。
看你要什么？
你们两个都不错，我都不知道该选谁。
그 모습을 지켜보던 남자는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술잔을 건넵니다. 과연 그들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表演。
화려한 배우를 꿈꾸며 오늘도 힘겹게 하루를 버티고 있는 주인공 니나. 그녀는 인정받는 배우가 되기 위해 홀홀단신 시골에서 상경했지만 당장 다음 달 생활비가 걱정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녀는 최근에 인터넷 비제이를 시작하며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데
你干嘛跟我早安？大家，我离开一下，待会回来哦。
그때 소속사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喂，马克。
如果你不想演，我们就拒绝。现在一堆人在抢这个角色，
그러던 어느 날 소속사에서 이름 있는 영화 오디션을 제의받게 되고,
你何必为我们先搞清 楚。如果你心里 有任何的不舒服，我们
하지만 노출이 심한 작품이라 그녀는 갈등하기 시작하죠.
而且我不相信有哪一个好莱坞专业的演员，要么好多钱，决定权在你手里。
我真的蛮喜欢你的表演的。我看过你所有的短片，有些短片真的如果没有你的表演的话，非常难看。电影表演就是要自然。 我现在也在那个路，
꿈을 이루기 위한 발판이라 생각한 그녀는 결국 오디션을 보기로 마음먹습니다.
所以我 是觉得，最自然还是最重要的。
也说不
그렇게 연습 끝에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는 니나.
他们要摧毁我的，
我也爱你，我们走不了。
带我走。那你别恨我。
马克要去北京了，他叫你要加油啊！你有什么事情就找我就好了。
明天天气状况不会那么好。
好看，这个 OK。
오디션에 합격한 니나는 드디어 자신이 주인공인 작품을 생애 처음으로 찍게 됩니다.
然后下一颗大概跳这里。
你调整一下，嗯，你等一下不要做完动作再讲话。
하지만 아직 부족한 연기 내공으로 인해 감독은 그녀 연기에 불만이 쌓이기 시작하고
不管自然反应，这是电影。这场戏的重点是什么？
场二八之一 take nine。
好。
그녀는 최선을 다해 연기에 임하지만 자신감은 점점 바닥을 치게 되죠.
我实在受不住了，
我们走不了，
让我不得不报复。
这场戏有哪三个阶段性目标？愤怒、疯狂、想杀光所有人。讲。
감독은 결국 그녀 연기에 쓴소리를 하며 윽박지르기 시작합니다.
我们走不了了。继续。骂我！骂！
你这个没有才华的烂导演！我要做出让所有人都后悔的事情。
好，就这样，马上再来一个。
就只给两个水饺。
회사 관계자가 그녀를 위로하지만 그녀의 부담감은 점점 커져갈 뿐이었죠.
我很想要完全进入状况，好吗？想太多了。
还有很多人性当中的不得不。
드디어 가장 부담이 되는 노출신을 찍는 날. 긴장된 마음으로 그녀는 원치 않는 노출신 촬영을 무사히 마치게 됩니다.
你那里面没有可能先睡着。
讲，
反正明天也是要拍啊。
하지만 다음 촬영에 차질이 생겨버린 촬영 현장. 바다 수영신을 촬영해야 하지만 그녀는 수영할 줄을 모르는데.
导演，神志不清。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영화를 위해 죽을 각오를 하며 바다에 뛰어들어 보기로 마음먹습니다.
액션!
그렇게 고생 끝에 찍은 그녀의 영화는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고
电影界明日巨星出现。
谢谢导演。
恭喜啊！
니나는 드디어 자신이 꿈꾸던 삶이 실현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从小就企图想当演员，是？
辛苦啊，有时候很穷。
是啊，各位，我们今天访问到这边结束。
请问可以帮你敷面膜了吗？你可以闭上眼睛休息一下。
姑姑叔叔，你还好吗？
하지만 기쁨도 잠시 엄마가 아프다는 소식에 급히 고향으로 돌아가고
贷款还一大堆。
陈女士的家属都到了吗？
고향 친구인 키키가 찾아와 그녀를 위로하는데
厉害，可以演到电影哎。对啊。
奥斯卡，我好想你哦。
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니나는 부모님이 빚독촉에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什么乱啊！
我爸欠你多少钱？是多少？
十八万啊！我是看你爸有精神问题呢。钱我给他催过吗？
그저 연기하는 것이 좋았던 니나는 아무런 대가 없이 마을 무대에 오르던 그때 그 시절이 그립기만 한데
再见了。
친구 키키가 여전히 마을 무대에서 연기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에 그녀는 왠지 부러움을 느끼게 되죠.
我觉得你也可以演电影。
我喜欢待在这里啊。
是因为他吗？
니나는 키키가 자신이 예전 짝사랑하던 남자와 사귀고 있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我不想。
그녀는 소중한 것들을 지키지 못하고 고향을 떠난 것이 후회되기 시작하고
我不像你活在电影圈哎。
你先创啥啦？
결국 니나는 영화로 번 돈 모두를 부모님 빚을 갚는 데 쓰게 되죠. 니나가 안쓰러운 키키는 그녀의 집으로 가 당분간 그녀를 뒷바라지해주려 합니다. 그녀는 다음 작품에서 더 성공하리라 확신하며 최선을 다해 자기 관리를 하기 시작하는데 며칠 후 이상하게 호텔에서 다음 작품 오디션을 보기로 되어 있던 니나. 그곳에는 알만한 다른 여배우들이 이미 먼저 오디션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这次我决定找新人，你们拍过电影没有关系。
감독은 이제 오디션을 시작합니다.
见面后热情如火，所以就
감독은 매우 강도가 센 오디션을 볼 거라며 그녀들을 긴장시키고
啊，够了。
감독은 아직 입맛에 맞는 배우가 눈에 띄지 않는데
好了，可以走了。十秒可以掉泪吗？
可以。
有没有男朋友？
没有。
감독은 갑자기 배우들에게 개 흉내를 내보라고 지시합니다.
你也是条狗。这俩留下来，其他可以走。呃，谁先把对方衣服扯下来，谁就是女主角。
심지어 감독은 개싸움을 표현해보라 말하고
好了，卡了，什么都可以。你们两个都不错，我都不知道该选谁了。那你呢？
我吃过了，谢谢。
那你要等我一下，
결국 니나는 최종 일 인에 선발되고 감독과 축하주를 나누게 되죠.
麻烦你试一下那段台词好吧？模仿那种你喜欢的动物。
술에 골아떨어져 버린 니나는 이상한 의상으로 거리를 활보하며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들은 그저 니나를 촬영하는데 여념이 없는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잠에서 깨어 정신을 차린 니나는 감독이 자신을 덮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녀는 참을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을 느끼지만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호텔을 나서는 그녀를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영화 니나우였습니다. 이 영화는 상당히 복합적인 서사가 뒤엉켜 있습니다. 성공한 배우가 되고 싶어하는 여자 니나우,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어머니의 병, 그로 인해 정신적 충격을 떠안게 되는 딸 니나우, 그 모든 것이 조금씩 그녀를 갉아먹고 짓누르며 이상한 망상에 사로잡히는데 그 과정이 상당히 괴이하여 영화를 보는 동안 당혹스러움을 뛰어넘어 때론 불쾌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한 가지 놀라운 점은 니나우의 각본을 영화 속 주인공 니나우 역 여성 배우가 직접 썼다는 점이 상당히 특이한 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